오빠 이불 안 더워요? 여러분들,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불편하다면 제가 걷겠습니다. <laughs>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너무 더워 보이고 그렇다면 제가 걷어놓겠습니다. 아니야, 요섭이 하고 싶은 대로 해. 저는 이렇게 걷는 게 제가 하고 싶은 거예요. 덮으라고요? 아니요. 저는 이불을 걷고 싶었어요. 전 지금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반만 덮어줘요. 그러면 제가 또 그런 건 또 기가 막히게 하거든요. 얼굴이 더 잘 보였으면 좋겠어요. 어두. 음, 얼굴이 더 잘 보이면 좋겠지만 아니지, 소통해야죠. 소통을 합니다. 제가 또. 한 요 정도 밝기 어떠세요? 요 정도 밝기? 저는 사실 어두운 게 더 좋은데 여러분들이 밝은 게 좋다고 하시면 제가 또 여러분들의 그 마음을 또 제가 헤아리, 헤아려야 되기 때문에 헤아려야 되기 때문에 약간 다른데 말이 약간 아다르고 어다른데 헤아려야 되는 게 아니라 헤아, 헤아리기 때문에 모르겠다. 아무튼 요 정도. 이거 보세요. 여전히 반만, 반만 덮은 이 느낌. 딱 반만 덮. 라방만 보면 지금 밤 열한 시예요. 저한테 좋은 생각이 났어요. 그럼 잠깐만 기다려봐요. 좀 더 밝아지지 않았어요? 이 정도면은 아, 반만. 자, 이렇게 반만 딱. 또, 또 브이넥이니까 이게 반을 딱 잡기가 쉽네. 좋아. 뭐가 달라졌죠? 라고 하시는데 커튼을 좀 열었는데 되게 밝아요. 오케이. 아, 달라진 게 조금 어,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잠시만요.
자, 지금 워머를 이렇게 눕혀놨어요. 이 정도. 아, 반. 음. 괜찮습니까? 그쵸, 이거는 또 아까 어떤 분이 이불을 반만 덮어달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또 제가 음, 여러분들의 의견을 모두 다 수렴하는 양요섭의 라이브 방송.